아, <clears throat> 모르겠습니다. 오! <coughs> 이 영상을 틀 때마다 항상 이렇게 어, 기침을 하냐, 그렇게 듣기 좀 거북하다, 이렇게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, 음, 떡이나 먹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쨈애저씨 민입니다. 어, 어, 구월 이십삼일 Friday morning입니다. 현재 시간이 일곱 시 비둘기인데, 네, 현재 시간이 일곱 시 반입니다. 어, 날씨가 굉장히 좋은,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, 음, 아주 산책하기 좋은, 어, 그런 부분입니다. 어, 네, 사람이 이제 옆에 지나갈 때는 좀 말을 좀 아끼도록 하고요. 오늘도 제 면상은, 네, 어, 뭐 어제보다 화가 좀 덜 난 것 같은데, 그래도, 어, 잠을 좀 푹 잤습니다. 아, 사실 어제 제가 그 저녁에 택시 탈 일이 있었는데, 어, 택시 핸드폰을 놓고 내렸어요. 그래서 전화를 계속 안 받으시길래 기사님이, 아, 이거 뭐 됐구나, 좆됐구나 했는데, 다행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어머니 핸드폰으로 전화를 드렸더니 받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기 이제 김포공항 쪽 계시다길래, 아, 여-, 여기다. 아, 너 너무 죄송한데 사례 좀 부탁, 사례 좀 드릴 테니 부탁드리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, 어, 제가 어제 결제할 때 팔천 원이 나왔는데 제가 만 원을 그냥 현금으로 드렸거든요. 그래서 참 그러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또 와주셔가지고, 네, 지금 바로 이제 저희 집 앞까지 와주셔가지고 핸드폰 받고, 그리고 이제 공원 오자마자 이렇게 또 영상을 킨 부분입니다. <clears throat> 후. 와, 저 중앙광장에 지금 비둘기들이 졸라 많은데 너넨 뒤졌다 오늘. 자, 달려갑니다. 한번 <laughs> 제가 걸어가는 앞모습을 한번 찍어볼게요. 자, 돌아갑니다. 도, 돌립니다. 자, 갑니다. 저기 앞에 좀 깨, 깨 같은 게 이렇게 보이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비둘기가 한 진짜 뻥안 치고 한, 한 삼백 마리 있는 것 같아요 지금. 네, 제 meteor skill로 저 아이들을 모두 다 아주 혼비백산을 시켜버리겠습니다. 인정? 네, 가고 있습니다. 근데 보라매 트랙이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가기 좀 부담스러운데, 어, 우선 저기 지금 깨 같은 거 보이시죠? 깨?
깨, <laughs> 깨들이 많은데 저 깨들이 비둘기입니다. 다시 돌리겠습니다. 그냥 어, 너 저기까지 이제 가서 저 인류들을, 인류들의 저 인파를 뚫고, 어, 들어가는 건 조금은 좀, 어, 무리수기 때문에, 어, 조금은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정하시죠? <coughs> 네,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, 이렇게 이, 이 빈피를, 어, 이렇게 착용한 모습인데, 어, 어제보다는 조금은 날씨가 좀 풀린, 좀 이게 온도가 좀 올라갔다고 해야 되죠? 어, 좀 풀린 부분입니다. 후! 네, 이제 영상의 시간이 이제 거의 사 분을 가까이 향하고 있는데 너무 길게 하는 것도 좀, 좀 지겹고 그래서 뭐 제가 할 얘기는 많습니다만, 어, 오늘 여기서 좀 끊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또 출근을 준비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. 인정? 네, 오늘 화이팅입니다. 뿅!